예, 좋은 자리니까 저는 대봉동 있는데 또 우리 신랑 또 우리 신부 글라라 아버지 되시는 분이 동기고요. 도비아입니다. 그래서 제가 가까이 있으니까 좋은 일이니까 와서 축하 드려야 되겠다 그래 왔습니다. 오늘 이 자리 주인공은 우리 김민우 군과 정나래 글라라 하니까 기쁜 일은 나누면 커진다 했으니까 저도 마음으로 신랑 신부에게 참 축하 인사 드리고 싶고, 제가 사제로 살아가니까 사제 냄새나는 말 한마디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요. 관면음을 했다니까 우리는 자기 능력으로 다 살아갈 수 있는 거 없어요. 누군가의 도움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. 지금까지 살아올 때까지는 아마 세상에서는 부모님의 도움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을 거예요. 오늘 앞으로 또 우리는 우리만 우리 사람의 노력 부족한 게 있으니까 또 신앙을, 같은 신앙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면서 행복하고 화목한 가정 이루고 또 부부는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중심의 사는 게 아니잖아요. 저는 역지사지라는 말을 좋아해요. 역지사지하는 마음으로. 하나님도 역지사지하셔서 세상에 메시아 구세주로 오셨어요. 그랬듯이 항상 아내는 글라라는 신랑 김민우 군을, 김민우 군은 또 아내 글라라를 생각하면서 서로의 생각하는 이해 폭이 넓어지잖아요. 그러면은 삶이 더 넉넉해질 거예요. 예. 사랑하는 사람은 닮는다 그랬으니까 지금 볼 때보다 앞으로 혹시 5년 후 10년 만날 때는 더 닮았구나 하도록 그래 살아요. 예. 사랑하는 사람 닮는다 그랬어요. 그리고 또 우리는 우리만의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신랑 신부에게 중요한 사명을 맡겼어요. 부모로서도 부정한 삶을 살고 자식으로부터도 큰 축복받고 그래 살아가고 이웃에도 참 같이 함께 살아가는, 그래 같이 희망을 주는 그런 우리 신랑 신부 됐으면 좋겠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께도 축하드립니다. 네, 길면은 밥이 많이 없을 것 같으니까 오신 분들 또 행복하십시오. 건강하시고 고맙습니다.